김동연 부총리, 긴급경제현안간담회 주재, 서울는 연합뉴스, 김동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십칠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고용 관련 긴급경제현안간담회를 주재하고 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십칠일 기획재정부 제공 피에이치오티오 골뱅이 와이엔에이 씨오 점 케이알 서울는 연합뉴스 고상민 기자는 더불어민주당과 정부, 청와 대가 일요일인 십구일 긴급 당정청 회의를 열어 고용쇼크와 관련한 대책 수립을 위해 머리를 맞댄다. 민주당 관계자는 십칠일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사안이 시급한 만큼 이례적으로 일요일에 당정청 회의를 하기로 했다. 며 최악에 가까운 칠월 고용동향과 관련해 현안을 점검하고 대책을 마련할 예정이라고 말했다. 당에서는 홍영표 원내대표와 김태년 정책위의장을 비롯한 당 지도부 다수가 참석하고 정부에서는 김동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 정부 장관, 김영주 고용노동부 장관 등이 자리할 예정이다. 청와대에서는 정태호 일자리 수석 등이 참석할 것으로 보인다. 당 관계자는 정부는 칠월 고용동향과 관련해 오늘 진행된 관계부처 장관 간담회에서 논의된 내용을 놓고 당, 청과 의견을 조율할 것으로 보인다. 고 설명했다. 고리어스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십칠일 십팔 시 십일 분.